실력을 보여줘야 됩니다. 이제 경찰은 어 그야말로 백척간두 진일보 이런 상황이에요.
음.
무슨 얘기냐면 여태까지 검찰개혁의 숙제가 굉장히 중요했잖아요.
음. 네.
검찰개혁이 일단락 되고 있잖아요.
음.
길어야 이제 뭐 한 열 달 정도면 다 끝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 이제 국민들은 누굴 쳐다보냐면 경찰을 쳐다보거든요.
음.
검찰개혁의 결과 자연스럽게 경찰은 더 세진 조직이 됩니다.
음.
근데 지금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걸 맡겨도 되나? 이 사람들이 실력이 있나? 에?
음. 네.
뭐 박종준에 대한 수사는 좀 뜨문뜨문하는 거 아니야?
네.
그다음에 내란 관련해서도 뭐, 뭐, 뭐 조지호하고 김봉식 뭐 둘 정도지 나머지 뭐 흐지부지 아니야? 뭐 이런 의심들이 있어요.
네.
근데 그렇지 않고 오롯이 국민의 경찰로 오면 경찰은 국민의 사랑과 신뢰로 거듭나게 되고, 그렇지 않으면 경찰 개혁이라는, 그러니까 검찰 개혁 이제 했으니까 사법개혁하자.
음. 음. 음.
국민들의 요구가 그렇게 가잖아요.
네.
검, 검찰 개혁 했으니까 이제 경찰 개혁 한번 제대로 하자.
네.
이, 이런 아주 태풍, 돌풍 앞에 서게 되거든요.
네네네.
똑똑한 아이큐 백 넘는 경찰관들은 그럴 줄 알아요.